2024학년도에 평균 성적을 예측해보면요. 영어는 약 1.5등급이 될 것 같고요. 국어 탐구 100분위 평균으로 봤을 때 시각디자인과의 경우는 약 90%에서 91% 정도, 그리고 공업디자인과는 88%에서 89% 선으로 예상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미대입시 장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은 서울시립대학교의 산업디자인학과를 자세히 알아볼 건데요. 참고로 서울시립대학교의 산업디자인학과는 24학년도 입시부터 큰 변화가 있습니다. 수시 모집은 폐지하고요. 정시 모집이 새로 신설이 됩니다. 그 내용을 한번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시립대는 시각디자인 전공과 공업디자인 전공으로 나눠서 선발하는 산업디자인학과가 있고요. 환경조각학과가 있습니다. 환경조각학과의 경우는 2023학년도 입시에서는 정시 모집으로 선발하고 있고요. 시각디자인 전공과 공업디자인 전공은 모집 인원 전체를 수시 모집으로 선발하고 있는데요. 24학년도 입시부터는 이 시각디자인과와 공업디자인과도 수시 모집을 전면 폐지하고 100% 정시 모집에서 선발하는 걸로 바뀌게 됩니다. 서울시립대학교 산업디자인학과의 입시 변화가 평가 요소별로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2023학년도의 입시는 100% 수시 모집으로 선발하기 때문에 내신, 실기, 면접 성적이 들어가는데요. 24학년도부터는 100% 정시 모집으로 바뀌다 보니까 실기와 면접은 그대로 적용이 되는데 내신 성적은 반영하지 않고 수능 성적이 반영이 됩니다. 그리고 수능 성적을 반영할 때는요, 국어, 영어, 탐구 영역이 반영이 됩니다. 수학 성적이 의무로 반영되진 않습니다. 그리고 실기고사도 변화가 좀 있습니다. 23학년도까지는 기초 디자인이라는 실기 과목이었고요. 24학년도부터는 통합 실기평가라는 새로운 실기로 실기고사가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2024학년도부터 100% 정시 모집으로 바뀌다 보니까 내신 성적은 좋지 않지만 수능 성적이 잘 나오면서 실기를 병행하는 아이들에게는 매우 반가운 소식이 될 것 같습니다. 서울시립대학교의 산업디자인학과가 23학년도 입시까지는 1단계에서 내신 성적으로 먼저 아이들을 걸러냈었는데요. 반대로 24학년도부터는 정시 모집으로 들어오다 보니까 1단계에서는 수능 성적 100%로 모집 인원의 5배수를 먼저 선발합니다. 그 다음에 2단계에서는 실기 성적이 50%, 그리고 수능은 40%, 그리고 면접 성적이 10% 반영이 됩니다. 이때 반영되는 수능의 반영 비율은요, 국어 영역이 50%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요. 영어 성적은 30%, 그리고 탐구는 두 과목의 평균으로 20%를 반영합니다. 2024학년도부터 적용될 서울시립대학교의 수능 영어 등급별 반영 점수는 1등급은 120점 만점이고요. 2등급은 116점, 3등급은 112점, 이런 식으로 4점씩 차이가 벌어집니다.
서울시립대학교 산업디자인학과가 2024학년도부터 새롭게 신설하는 통합실기평가라는 이 실기고사에 대한 내용은 아직 학교 측에서 공식적으로 발표된 내용은 없습니다. 하지만 기초디자인 실기의 출제 경향을 보면 어느 정도 예상은 됩니다. 시립대학교의 기초디자인은 전공별로 문제가 다르게 나옵니다. 시각디자인과의 경우는 제시물과 주제어가 주어지는데 2022학년도 입시에서의 제시물은 DNA 이중나선 이미지였습니다. 그리고 주제어는요, 진화였습니다. 삼절지를 반을 나눈 다음에 좌측에는 제시어에 대한 현상을 표현하시오. 그리고 우측에는 좌측에 표현했던 내용을 기초로 해서 여행 홍보용 포스터를 제작하시오였습니다. 시각디자인과라는 학과의 특성에 맞게 홍보 포스터를 디자인하는 게 주제의 핵심이었습니다. 공업디자인과의 경우는 제시어는 제공되지 않고요. 제시물만 제공되어 왔습니다. 22학년도에는 유모차를 줬고요. 문제 A에는 제시된 이미지의 유모차를 시점을 바꿔서 정밀하게 연필로 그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푸는 문제 B는 좌측에 그렸던 유모차의 시점을 다시 한번 바꿔서 이 유모차의 부품들이 분해된 모습을 상상해서 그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21학년도는 사자의 사진이 주어졌는데요. 제시된 사자의 이미지를 다른 구도나 사자의 다른 자세로 바꾸어서 연필로 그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그리는 문제 B는 A에서 그렸던 구도나 자세를 다시 한번 바꿔서 새로운 구도로 애완용 로봇을 제작하라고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핸드폰이나 냉장고, 청소기 등 제품 디자인을 주력하는 서울시립대학교의 공업디자인과 특성에 맞게 문제 또한 그에 맞는 내용으로 출제되고 있습니다. 2024학년도부터 새롭게 도입되는 통합실기고사의 내용은 그동안 출제되어 왔던 문제의 경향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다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2024학년도 서울시립대학교의 예상 성적을 알아보겠습니다. 서울시립대 산업디자인과의 경우 2018학년도 입시까지는 정시 모집으로 선발했습니다. 그리고 2019학년도부터 수시 모집으로 바뀌었었는데요. 그래서 정시 모집으로 선발했던 2017학년도의 평균 성적을 가지고 왔습니다. 2017학년도 시각디자인과의 합격생 평균 성적은 백분위 88.29%였고요. 공업디자인과는 88.08%였습니다. 2024학년도의 평균 성적을 예측해보면요. 영어는 약 1.5등급이 될 것 같고요. 국어 탐구 백분위 평균으로 봤을 때 시각디자인과의 경우는 약 90%에서 91% 정도, 그리고 공업디자인과는 88%에서 89% 선으로 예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24학년도에 서울시립대학교 산업디자인과 합격을 준비하는 학생들이라면 수능 성적은 국어 영역과 탐구 영역은 2등급 이내에 들어올 수 있도록 관리해야 하고요. 영어 영역은 가급적 1등급대를 유지하는 걸 권장합니다. 그리고 합격 여부로 작용할 실기는요, 연필로 진행되는 소묘와 습식 재료로 진행되는 디자인에 대한 실기가 철저하게 준비되어야 합니다. 정밀 묘사처럼 주어진 이미지를 단순하게 똑같이 그리는 묘사에서 끝나면 절대 안 됩니다. 시점의 변화를 줄 수 있는 연출 소묘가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리고 디자인의 경우는요, 창의적인 문제 해결 능력과 이렇게 본인이 해결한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습식 재료를 활용한 표현력에 대한 연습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10% 반영되는 면접의 경우는요, 전공 적합성 면접을 대비해서 디자인 관련된 직간접 경험이 필요할 것 같고요. 사회 이슈 또는 디자인 트렌드에 대한 공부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에 알아본 2024학년도 서울시립대학교 산업디자인과의 입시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부탁드리고요. 구독 버튼 누르시면요, 제가 전해드리는 정보들을 가장 빠르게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